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 오늘 레위기 십육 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에 오시면 속죄일에 대해서 어, 나오고 있어요. 이 속죄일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라고 명령하신 에, 그런 절기는 아니지만, 절기는 축제잖아요. 그래서 어, 무교절, 유월절, 오순절, 뭐 맥추절, 어, 초막절, 초실절, 뭐 이런 절기들은 아, 다 축제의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이 속죄일은 축제의 의미는 아니죠. 죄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들고 어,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축제는 아니지만 절기와 같이 하나님이 지키라고 명령하신 날이다. 이렇게 우리는 정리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 십육 장 이십구 절에 가면 이렇게 되어 있죠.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십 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고 본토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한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자, 이 속죄일의 날짜가 어, 유대력으로 칠월 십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먼저 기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속죄일을 지키는 사람은 모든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거주하는 이스라엘인뿐만 아니라 본토인이든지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이스라엘의 나라 안에 들어와 있는 외부인들, 그죠? 나그네들, 거류민들. 자, 이 외부인들까지라도 다 하나님 앞에 그날은 속죄일을 지키고 속죄 제물을 드려라 라는 말씀이죠. 자, 그리고 속죄일의 또 다른 특징은 무엇이냐 하면요. 이 대속죄일인 칠월 십일 날은 아론이 대제사장으로서 먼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들고 어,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그것이 육 절이에요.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들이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그렇게 나오죠. 그래서 어, 아론이 대제사장이지만 어, 그 자신도 죄인 중에 한 사람이라는 거죠. 어, 그렇죠. 의인은 한 사람도 없지 않습니까? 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로마인이나 헬라인이나, 즉 다시 말씀드리면 이 땅에 발을 딛고 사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 가운데 살더라는 거예요. 그것이 직분이 대속죄일에 주관하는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그의 죄를 먼저 속해야 된다는 거죠. 그의 죄를 하나님 앞에 먼저 해결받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백성들의 죄를 가지고 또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죠. 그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 대제사장의 옷이 평소에 입던 예봇의 옷이 아니에요. 어떤 옷을 입고 가느냐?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고 세마포 관을 설치며 이건들은 거룩한 옷이라. 어, 그가 물로 어, 그의 몸을 씻을 것이며, 자, 몸을 물로 씻고 그리고 옷을 입는데 어, 화려한 예복, 그죠? 예복은 열두 보석이 에, 앞에 에, 판결 흉패에도 어, 있고 어, 어깨, 양 어깨에 견대에도 열두 보석이 예, 박혀있는, 그리고 금색실, 청색, 자색, 홍색실로 어, 만든 어, 그런 옷이잖아요. 아주 화려하고 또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비싼 그런 예복을 입고 가는 것이 아니고 지성소에 들어가는 속죄일의 제사장은 세마포 옷으로 어, 입고 간다는 거예요. 속옷부터 시작해서 겉옷까지 다 세마포 옷, 그리고 머리에 관도 세마포 관을 쓰고 합니다. 흰 옷이죠. 세마포 옷이라는 것은 흰 순백의 옷을 입고 가는 겁니다. 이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무슨 의미냐면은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흰 세마포 옷은 거룩을 상징할 뿐만 아니라 죄를 상징하기도 하죠. 그래서 지성소에 들어가는 제사장이 입는 이 세마포 옷은 일차적으로 어, 저는 죄인입니다. 아, 내 의는 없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떤 무장을 하고 가지 않잖아요. 보석을 달고 가지 않고 뭐 화려한 색실을 수놓은 그런 옷을 입고 가는 것도 아니고 순백의 옷을 입고 감으로 인해서 저는 죄인이고 저는 아무 어, 힘, 어, 의가 없는 그런 자입니다. 라는 고백이고요. 또 하나는 그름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의를 입고 갑니다. 라는 것이죠. 자, 제 의는 없지만 어, 거룩하신 하나님의 의를 입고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그것이 바로 세마포 옷에 담긴 뜻이에요. 그래서 이 세마포 옷을 입고 들어가서 제사를 드릴 때에 그 제물 중에서 두 염소의 제물이 있죠.
자, 수송아지나 또 숫양 같은 것은 다 드리고요. 그리고 두 염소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육 절부터 보시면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두, 그 두 염소를 가지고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어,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이것이 아사셀 염소제예요. 이 아사셀 염소는 이렇게 구별이 됩니다. 염소 두 마리를 가지고 오죠. 염소 두 마리를 가지고 오는데 그 중에 한 마리는 선택해서 속죄 제물로 잡습니다. 어, 물론 속죄 제물을 잡으면 어떡하겠어요? 그것을 번제단에서 어, 태워서 드리고 그 피는 어, 제단에 뿌리죠. 어, 그것이 하나님 앞에 속, 속죄제로 드리는 제물이에요. 어, 나머지 한 마리 남아있잖아요. 아직 살아있습니다. 이 살아있는 염소는 아사셀 염소. 아사셀 염소라는 것은 광야로 보내지는 염소, 죄를 짊어지게 하고 광야로 보내지는 염소를 아사셀 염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안에서 지성소 어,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죄의 문제를 해결받고 나면 제사장이 이제 나오겠죠. 나오면은 그 한 마리 남은 염소의 머리에다가 죄를 증가시킵니다. 이때 안수하는 것은 죄의 증가죠. 본인의 죄뿐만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그 거류민들의 모든 죄를 이 아사셀 염소에게 죄의 증가를 시키는 안수를 하죠. 그리고 그 염소를 산채로 죽이지 않습니다. 이 염소는 죽이지 않고 산채로 데리고 어디로 갔냐면은 광야로 가요. 광야로 가서 그들이 그것을 놓아주죠. 그것이 이십이 절에 나옵니다. 자, 우리 이십일 절부터 제가 설명한 내용을 한번 말씀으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보시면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자, 이 염소의 머리에 안수해서 다 죄를 전가시켰다 그랬죠. 내 죄가 너에게 갔다 이거예요. 이것이 전가예요. 전가시키고 난 뒤에 그 염소를 광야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 모든 다른 사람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먼 광야, 험한 광야로 가서 거기에서 그 염소를 내어 쫓았습니다. 그러면 그 염소는 어떻게 될까요? 광야니까 먹을 것이 변변치 않겠죠. 그리고 그 광야는 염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어, 짐승들이 있겠죠. 어, 사나운 짐승들. 그래서 이 염소는 그 광야를 헤매다가 어, 결국은 음, 죽음을 당하게 되겠죠. 자, 이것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찬 예식을 유월절날 제정을 하시잖아요. 그 성찬 예식을 하신 떡과 포도주를 내어주시면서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다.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것은 내 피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것이 바로 제물로 드려진 염소, 속죄 제물로 드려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적으로 표현을 한 것이라면, 오늘 아사셀 염소는 뭐냐면은 바로 어, 십자가 위에서 어, 실질적으로 죽으신 어, 그런 속죄의 대속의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한다고 어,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일 절 이하에 가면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제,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랬죠. 자, 여기에서도 히브리서 십삼 장 십일 절 이하 십이 절까지도 어, 이 두 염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 두 염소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예, 그 성찬 예식에서 나누었던 그 피일 뿐만 아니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신, 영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다는 것은 광야에 내어 쫓김을 당한 아사셀 염소를 뜻하는 것이고, 그것은 곧 갈보리 언덕에서 죽임 당하신 예수님을 뜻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죠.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에게 오는 어, 은혜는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아사셀 염소가 모든 불의를 짊어지고 광야로 내어 쫓김을 당해서 죽임을 당하잖아요. 어, 그 사람이 접근하기 어려운 곳에서 죽임을 당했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의 모든 죄가에 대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해요? 어, 등 뒤로 던지시겠다 그러죠. 등 뒤로 던진다는 눈에 안 보이게끔 기억지 아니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너의 죄를 동에서 서가 먼 것 같이 멀리 옮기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칠 절 또 저희 죄와 저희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그러죠. 기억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것이 바로 대속죄일의 속죄의 제물이 되어 어, 죽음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은 것이고, 그것을 그림자로 예표로 미리 보여주는 것이 대속죄일에 이루어지는 속죄 제사였습니다. 특별히 아사셀 염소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레위기 십육 장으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십칠 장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